저는 혐한이었습니다. 김치는 중국 음식이라고 믿었고 한국은 언제나 뭔가를 베끼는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K-POP은 서양의 짝퉁이고 한복은 한푸에서 따온 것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한국은 농담거리였고 저는 그걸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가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취재라는 명목으로 말이죠. 솔직히 말하면 이 나라의 민낯을 까발릴 생각이었습니다. 선진국 코스프레를 어떻게든 벗겨보겠다고 마음먹었죠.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한 지 단 십 분 만에 제 혐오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진실을 보지 못한 채 그저 웨이보의 알고리즘 안에서 정부가 만들어준 분노의 틀 안에서 스스로를 깨어있는 국민이라 착각하며 살아왔던 겁니다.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이야기의 시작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칠 분짜리 짧은 영상에 담긴 이 체험기는 중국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세뇌에서 깨어난 기자라는 댓글이 쇄도했고 수백만 명의 중국인이 영상에 감동받아 한국을 다시 봤다고 말했습니다. 모두 놀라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데요. 무슨 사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나고 자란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남성입니다. 직업은 온라인 뉴스 매체의 기자이며 주로 문화 콘텐츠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아주 오랫동안 한국이라는 나라를 혐오해왔습니다. 그 이유요? 아주 단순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콘텐츠를 수도 없이 접하며 자라났습니다. 인터넷에는 매일같이 한국이 중국 문화를 훔친다, 김치, 한복, 심지어 공작까지 한국이 자기 거라고 주장한다는 글과 영상이 넘쳐났습니다. 특히 웨이보, 도우인 같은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하루에도 수백 건의 혐한 콘텐츠가 인기 게시물 상위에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설마 한국이 진짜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지만 수천, 수만 명이 동시에 같은 말을 하고 그 말이 기사와 뉴스로 포장되어 유통되기 시작하면서 저 역시 어느새 그 말들에 물들어갔습니다. 한국은 무례한 나라다. 한국인은 오만하다. 그들은 중국을 질투하면서도 자신들이 더 위라고 착각한다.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외국 노냐고 놀렸습니다. 그딴 한국 콘텐츠에 빠져서 뭐가 좋다고 그래? 그 말이 입에 붙을 정도였습니다. 그런 제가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이천이십사 한류 트렌드 현장 취재라는 프로젝트로 저를 파견하겠다고 했을 때 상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하필 저입니까? 저는 속으로 피식 웃었습니다. 내가 한국의 실체를 폭로해주지. 가식적인 선진국 코스프레나 벗겨버리겠다. 그렇게 저는 한 손에는 노트북, 다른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발을 디딘 그 순간 제 머릿속에 퍼뜩 떠오른 생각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혐오했던 그 한국이 맞는가? 공항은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화장실의 변기 하나, 거울 하나에도 먼지 한 점 보이지 않았고 직원들은 외국인인 저에게 먼저 다가와 영어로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짐을 찾는데도 혼란이 없었고 안내 표지판은 세 가지 언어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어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입국 절차를 마치고 지하철을 타기까지 걸린 시간은 고작 이십 분. 모든 것이 너무 정돈되어 있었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무표정하지만 질서정연했습니다. 그 모습은 제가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무례하고 난폭한 한국의 이미지와는 너무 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겉모습일 뿐이다. 깊숙이 들어가면 다를 것이다. 그렇게 저는 한국의 중심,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이동 시간 동안 제 머릿속에는 끊임없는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왜 이 나라는 생각보다 이렇게 조용하고 깨끗하며 친절한가? 내가 지금까지 믿어온 건 정말 진실이었을까? 제가 혐한 감정을 품게 만든 그 수많은 콘텐츠들, 그것들이 과연 진실만을 말한 것일까요? 아직은 한국에 도착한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뭔가 잘못 알고 있었다는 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감은 한국에서의 칠 일 동안 점점 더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져 있었습니다. 저는 서둘러 예약해둔 숙소로 향했습니다. 그 숙소는 홍대 입구 인근에 위치한 작은 게스트하우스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게스트하우스라는 단어에 좋은 인식이 없었습니다. 중국에서는 게스트하우스라 하면 낡고 어두운 복도, 곰팡이 냄새 나는 벽지, 공용 화장실에선 슬리퍼도 신기 꺼려지는 환경이 흔하니까요. 뭐, 그래봤자 싸니까 감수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문을 열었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온 건 바닥에 먼지 하나 없이 정리된 신발장. 현관문 앞에는 자동 살균 매트가 깔려 있었고 벽 한켠에는 무료 마스크와 손 세정제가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와, 이건 호텔도 아니고 뭐지? 짐을 풀고 욕실 문을 열었을 때 저는 솔직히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하얀 타일엔 물때 하나 없었고 배수구에는 냄새가 전혀 없었습니다. 세면대엔 머리카락 하나 보이지 않았고 샴푸와 바디워시는 용량이 넉넉하게 담겨 깨끗한 디스펜서에 꽂혀 있었습니다. 샤워기를 들고 한참을 바라보다 저는 결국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게스트하우스라고? 진짜 미쳤다. 그 순간 저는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제가 삼 개월 전 출장 갔던 광저우의 한 숙소. 비누엔 누가 썼는지 모를 머리카락이 붙어 있었고 화장실엔 바퀴벌레가 기어다녔습니다. 그땐 그냥 싼 데니까 어쩔 수 없지라며 넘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가격의 한국 게스트하우스에서 저는 당연한 것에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에선 한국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과대포장이다. 호텔 그 위생이라더니 뻥이다. 실제로 가보면 실망한다. 하지만 제가 지금 손에 든 수건은 비닐 포장조차 깔끔하게 된 진짜 새 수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공용주방에서 다른 외국인 손님과 인사를 나누며 생애 처음으로 공용 공간이 전혀 불쾌하지 않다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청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문화였고 배려였고 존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위생 수준을 가식이라 비웃었던 저는 사실 스스로의 낙후된 현실을 가리고 싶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 게스트하우스를 단순한 숙소가 아닌 한 나라의 품격을 증명하는 장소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카운터 직원은 대학생으로 보이는 젊은 청년이었는데 한국어를 거의 못하는 제게도 유창한 중국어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머릿속을 스치듯 떠올렸습니다. 중국에서 한국인은 대부분 외국어에 인색하고 외국인에게 불친절하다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자기들끼리만 잘났다고 생각하는 민족. 하지만 그날 밤 제 편견은 첫날 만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취재 일정에 따라 홍대의 한 신생 스타트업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의 아이티 트렌드를 파악하고 왜 세계인들이 K-스타트업을 주목하는지 살펴보는 취재였습니다. 그곳은 정말 작고 소박한 사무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의 집중도와 팀워크는 제가 상상하던 그 이상이었습니다. 누구 하나 큰 소리 내지 않고 책상 위엔 줄 하나 틀어진 곳 없이 정돈되어 있었고 회의실에서 진행된 간단한 인터뷰 중에도 그들은 항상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나서 답했습니다. 대표로 나온 삼십 대 초반의 여성 창업자는 영어와 중국어를 동시에 구사하며 말했습니다. 저희는 기술보다 마음이 먼저 가야 한다고 믿어요. 사용자, 직원, 그리고 협력사에게 신뢰를 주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 순간 저는 너무 낯설었습니다. 중국의 기술 기업을 다닐 때면 프로젝트는 언제나 빨리, 빨리, 그리고 더 빨리. 효율보다 속도가 먼저였고 내부에서도 항상 경쟁적 분위기가 당연했습니다. 상대를 설득하기보단 꺾어야 한다는 문화. 그에 비해 이곳은 너무도 조용했습니다. 정말 선진국이라는 것은 큰 빌딩의 높이나 브랜드 숫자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드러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점심시간, 그 회사 직원들과 함께 근처 식당을 찾았습니다. 작은 된장찌개 전문점이었는데 메뉴판엔 그림과 영어 설명, 그리고 심지어 중국어까지 병기되어 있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 무려 여섯 가지의 반찬이 작은 접시에 담겨 나왔습니다. 김치, 콩자반, 무생채, 오이무침, 두부, 그리고 멸치볶음. 이거 전부 무료인가요? 제가 그렇게 묻자 옆에 앉은 한국인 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 식당에선 거의 대부분 기본으로 나와요. 부족하시면 더 드릴게요. 충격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식당에서 기본 반찬은커녕 추가 주문은 대부분 유료입니다. 게다가 작은 것 하나도 아껴야 한다는 분위기가 강합니다. 서비스 개념 자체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젓가락을 놓으며 저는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왜 나는 이 친절과 정성을 가식이라며 비웃어왔던 걸까? 홍대거리로 나와 걷는 동안 길에는 담배꽁초 하나 보이지 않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저와 눈이 마주치면 살짝 고개를 숙였습니다. 길을 물어보면 휴대폰 지도를 함께 들여다보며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한 아주머니는 제 발음이 어눌한 걸 듣고 한국말이 어려울 거라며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오며 저는 멍한 상태로 앉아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왜 이런 걸 본 적이 없었을까? 왜 우리는 한국에 대해 이토록 많은 오해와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까? 생각해보면 중국의 뉴스에서 나오는 한국 관련 보도는 대부분 문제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벌어진 사건, 사고, 실수들만 편집되고 확대되어 방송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뉴스는 항상 댓글로 도배됐습니다. 역시 한국은 가식뿐. 다 베낀 것들로 잘난 척하더니 결국 본색 드러나네. 그리고 그 댓글들 속에서 저는 진실을 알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서울 한복판에서 따뜻한 사람들의 눈빛과 거리의 정갈함, 그 조용한 질서를 마주하고 있는 지금, 그 모든 혐오와 증오는 진실이 아니라 조작된 감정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나흘째, 저는 성형천국이라는 별명이 붙은 강남 일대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을 두고 겉모습만 치장하는 나라, 모두가 똑같은 얼굴을 갖고 사는 나라라고 비웃습니다. 저 역시 그렇게 믿어왔고 한국 사회는 겉만 번지르르한 따뜻함이라고는 없는 경쟁적인 도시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우산을 들고 강남역 근처를 걷다가 유독 조용한 카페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작고 조용한 로스터리 카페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진한 원두향이 가득했고 따뜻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자리를 잡고 노트북을 꺼내고 있었는데 한쪽 구석에서 눈에 띄는 광경이 있었습니다. 무언가 걱정 가득한 표정의 여성과 친구로 보이는 듯한 여성이 같이 앉아 있었습니다. 무심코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저는 그들이 성형외과 상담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 분위기였습니다. 여성은 자신의 콤플렉스를 해결하고 자신감을 갖고 싶다고 말했고 친구는 수술의 위험성과 변화 가능한 부분, 가능한 개선과 불가능한 부분을 주변 지인들의 예와 자신이 병원에서 상담한 내용, 인터넷을 검색해본 내용을 토대로 상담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예뻐. 하지만 네가 스스로가 마음 편해지길 원한다면 한번 최선의 방향을 찾아보자. 그 대사를 듣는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한국은 외모지상주의 국가다. 중국에서 이 문장은 너무 흔하게 쓰이는 비난이었습니다. 성형은 인위적이고 한국인은 진짜 얼굴로 살아가지 않는다고. 그런데 제가 직접 본 현장은 달랐습니다. 여기서는 외모를 무기가 아닌 자기 자신을 사랑하려는 노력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저 외모만을 맹목적으로 뜯어 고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을 얻고 당당해지고 싶은 그 마음이 이해가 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중국에서 내가 봐온 수많은 혐한 콘텐츠는 외가 빠진 이야기였습니다. 겉만 보고 그 안의 맥락은 보려 하지 않았던 겁니다. 저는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며 밖으로 나왔습니다. 비는 어느새 그쳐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 장소 이태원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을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더러운 나라라고 많이 말합니다. 길거리에 쓰레기통도 없는데 어떻게 깨끗하겠냐? 다 보여주기식이지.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오면 거리 어딘가에 쌓인 쓰레기 봉투, 무질서한 사람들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찾은 곳은 이태원의 골목이었습니다. 외국인이 많은 지역이라 더 어지럽고 무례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저는 한 시간을 걸으며 단 하나의 담배꽁초도 보지 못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정말 쓰레기통이 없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쓰레기를 어디에 버리는 거지? 한참을 헤매다 편의점에 들어가 점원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각자 집에 들고 가서 버려요. 공공 쓰레기통은 관리가 어려워서 줄이고 있어요. 그 말에 저는 잠시 멍해졌습니다. 자기 쓰레기는 스스로 책임진다. 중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일이 흔하고 내가 치울 게 아니니까라는 태도가 익숙합니다. 저 역시 늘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곳 한국에서는 누군가의 시선이 없더라도 스스로 질서를 지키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법을 잘 지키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국민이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거리의 청결함보다 더 큰 걸 깨달았습니다. 그건 한국인들의 마음의 질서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서울 이대 근처의 작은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전날 밤 늦게까지 일정을 소화하느라 피곤했던 저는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조용한 시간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카운터 앞에 섰을 때 머릿속이 순간 멍해졌습니다. 영어도 한국어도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피곤함과 긴장 속에서 저는 무심코 중국어로 주문을 하고 말았습니다. 请给我一杯拿铁.请给我一杯拿铁. 카페 점원이 제 얼굴을 보며 멈칫했습니다. 그 짧은 정적 속에서 제 심장은 쿵 내려앉았습니다. 아, 드디어 차별받는 건가. 중국어 썼다고 불쾌한 표정 지을 거야. 무시하겠지. 순간 수많은 혐한 콘텐츠 속 장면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중국에 있을 때 저는 정말 자주 들었습니다. 한국은 중국인을 무시한다. 중국어 들리면 표정부터 달라진다. 식당에서 중국인이라고 하면 일부러 짠 음식을 준다는 말들이었죠. 심지어 한 친구는 서울 명동의 화장품 매장에서 중국인인 걸 들키자 직원이 인상을 쓰며 대충 응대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또 다른 지인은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한국어를 못한다고 하니 직원이 큰 소리로 짜증을 냈다고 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중국인 유학생 폭행설, 중국 관광객이 호텔서 차별당함 같은 기사와 영상이 계속 퍼졌습니다. 한 번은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글을 본 적도 있습니다. 한국 식당에서 중국어로 주문하자 음식이 늦게 나왔고 주변 테이블보다 확실히 대접이 달랐다. 그 글엔 수천 개의 좋아요와 한국은 원래 그런 나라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저 역시 자연스럽게 그런 이야기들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한국인들은 원래 중국인을 싫어한다. 외국인을 무시하고 배타적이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올 때조차 최대한 중국어를 안 쓰려고 했습니다. 불쾌한 일을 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점원은 금방 밝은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아, 나띠에 중국 분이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는 곧 휴대폰을 꺼내 자동 번역 앱을 켜더니 화면에 당신은 따뜻한 라떼를 원하시나요? 라는 문장을 띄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손으로 앉아서 기다리세요 라는 제스처를 정중하게 해주었습니다. 불과 몇 분 뒤 커피를 가져다 주며 그는 다시 번역기를 켜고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오셨다니 반갑습니다. 혹시 한국 여행에 필요한 게 있으시면 도와드릴게요. 그 순간 안도의 한숨이 나오며 가슴이 뭉클해졌고 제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이게 차별입니까? 아니, 이건 제가 생각한 혐오가 아닌 따뜻한 환대였습니다. 편견 속의 한국은 어디 있었을까요? 누가 말했던 차가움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잠시 뒤 옆 테이블의 여성 손님이 조용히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중국에서 오셨어요? 저 중국어 조금 할 줄 알아요. 그리고는 어색한 발음이지만 환영합니다라는 말을 중국어로 전해주었습니다. 그날 저는 단 한마디의 중국어를 실수로 뱉었을 뿐인데 그것이 제가 한국에서 가장 따뜻한 시간을 경험하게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흔히들 말합니다. 한국인들은 자기들끼리만 뭉친다. 중국인을 보면 얼굴부터 찡그린다. 하지만 제가 만난 한국인들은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려 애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밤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별이라 믿었던 건 그저 내가 만든 벽일 뿐이었다는 사실을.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공항 리무진 버스 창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도심의 불빛들이 흩어질수록 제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칠 일 전 이 땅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저는 분명 혐한 기자였습니다. 한국을 미워했고 한국인을 무시했고 이 나라가 잘나가는 모습이 보기 싫었습니다. 우리가 원조다. 한국은 가짜다. 그런 말만 되뇌이며 살아왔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이토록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한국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 하루도 저를 외국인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그들을 의심하고 거리두고 스스로 선을 긋고 있었죠. 길을 잃은 저에게 먼저 다가와 지도를 펼쳐 보여주던 노부부. 제 발음을 듣고 천천히 괜찮아요라며 미소 지어주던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비 오는 날 우산 없이 걷던 저를 바라보다 자신의 우산을 반쯤 나눠주고 총총히 사라지던 그 청년. 그들이 보여준 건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배려였고 존중이었고 사람에 대한 깊은 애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안에서 제 마음속 깊은 곳 오래된 열등감과 불신, 그리고 잘못 배운 자존심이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중국에서는 늘 말합니다. 한국은 가짜다. 한국은 겉만 번지르르하다. 한국인은 외국인을 차별한다. 하지만 제가 본 한국은 자신이 작다고 스스로를 낮추지 않고 강하다고 함부로 뽐내지도 않는 나라였습니다. 질서는 말없이 지켜지고 배려는 계산 없이 흘러나왔고 외국인이라 해도 한 명의 사람으로 대접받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돌아가서 이제 기자가 아닌 한 사람의 진심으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한국은 정말로 따뜻한 나라입니다. 화면 속의 자극과 오해는 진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더 사람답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에게도 솔직히 말하려 합니다. 나는 틀렸다. 그들을 미워한 것은 내가 진짜 한국을 몰랐기 때문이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였습니다. 어떤 사람도 저를 위해 그 말을 하려 준비되어 있었고 그 말은 제게 이방인이 아니라 손님으로서의 온기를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다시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이별은 이번이 마지막이 아닐 겁니다. 다시 돌아올 겁니다. 기자로서가 아니라 이제는 진심으로 이 나라를 좋아하게 된 한 사람으로서 혹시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 분들 중 과거에 저처럼 한국을 오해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한 번은 스스로의 눈으로 이 나라를 보러 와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한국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조롱 속의 이미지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더 사람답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제 저는 당신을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이었습니다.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